네, 여러분, 38세 개그맨 이상구의 수렵생활 구가리 TV 이상구입니다. 여기요 지금 강원도 주천이에요. 주천인데 여기에 또 쏘가리가 나온다고 얘기 듣고 달려왔습니다. 일 끝나고 저녁에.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어디, 여기 이름 모르겠다. 어디 다리 밑인데 저도 사부가 여기 간다 그래서 따라왔거든요. 근데 여기 뭐 고기 나오겠어 봤는데 그냥 개울물 같은데, 일단 나온다 그래서 와봤으니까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죠. 구가리 TV. 아, 근데 오늘 아마 야간 촬영이라 고기 랜딩할 때만 조금 보여드리고요. 진입류나 이런 게 참 보이기가 힘들 거예요. 아마 지금 야간 촬영이다 보니까. 그래서 고기가 제가 딱 잡았을 때 랜딩할 때만 바로 카메라를 켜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짤막한 영상이니까 편집 없이 그대로 그냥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죠. 구가리 TV.
야, 또.
어이, 쏘쏘래도 이 정도면 좋은 거지, 형. 어이, 왜 이게 쏘쏘야? 이 정도면 큰 거지. 한 20 중반은 돼 보이네, 그래도. 나옵니다. 나와요.
20 중반 넘겠는데?
나옵니다. 20 중반 되는데?
야, 앞번에 먹었어.
앞바늘에?
그러면 활성도 좋은 거야. 20 중반 넘겠다.
Minnow. 야, minnow에 나왔답니다.
minnow에 딱딱 그 얕은 데랑 깊은 데 경계지점 있잖아. 딱 거기 딱 얕은 데를 쳐가지고 저기 주니까 바로 와서 때리네.
알겠습니다. 잡아보겠습니다, 저도. 예? 방송 키고 쏘가리 좀 밤이니까 이제 잡아야죠. 잡아보겠습니다. 잡았는데요. 꺽지 같아요. 어? 아니다. 좀 사이즈가 그래도 좀 된다.
어?
쏘가리네? 잡았다! 아이씨.
쏘가리야?
야.
와, 내가 꼴찌네.
야, 저 손가락만 하다. 한 15 되는 거. 아, 그래서 4대 풀었어. 내가 지금 쏘가리랑 계속 4대가 안 맞아서 오늘 모레도 잡겠다고 왔는데 잡았습니다. 이제 사이즈 나올 차례야. 가만있어봐. 여러분, 잡았어요. 이제 큰 거 잡을게요. 이제 보내줄게, 얘는. 네. 보내줄게. 가라. 좀 더 커서 와. 새끼 엄마. 이걸로 잡았거든. 아, 밑걸림이 좀 있어서 24분의 1에다가 전부엄을 꼈어요. 아무튼 계속해서 좀 더 잡아보겠습니다. 나오니까 이제 나오니까 덩어리 나올 차례야. 가자. 드디어 잡았다.
여기서. 자. 지금 배에다 자고 있어가지고요. 고기 잘 안 보입니다. 꺽지인가? 씨. 왜 이렇게 또 작냐? 어? 어, 박쥐다. 아니구나. 꺽지구나. 에이씨, 박쥐인 줄 알았어. 에이, 오랜만에 잡나 했습니다. 꺽지. 아이씨, 카메라 괜히 켰네. 깜짝 놀랐잖아, 인마. 이건 꺽지 아니야. 이건 꺽지 아니야. 내 봤어. 내 봤어. 그래서 이건 꺽지 아니야. 이건 꺽지 아니야. 오, 이거 사이즈 좋다. 이거 사이즈 좋다. 이건 꺽지 아니다. 이거는 뜰채가 필요한 사이즈야. 이건 무조건 꺽지 아니야. 야, 이거 너무 센데? 내가 여태까지 잡았던 거 중에 제일 세. 오야. 오, 잡았는 거 봐. 와. 야. 이 카메라에 담아야 돼. 야, 이거는요. 야, 이거는 무조건 사자야. 이건 떠야겠다. 뜰채, 뜰채, 뜰채. 이건 떠야겠다. 와, 했다, 했다, 했다. 했다. 사자. 오씨. 오, 대박. 아, 여러분, 했습니다. 됐어! 그래! 오, 오씨. 오, 이거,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오씨, 또, 또. 사진 찍으려고, 사진 찍으려고. 야, 너 사이즈 계측도 하고 다 해야 돼. 너무 크다, 이거 큰일 났다. 아니, 그걸 처음 잡아봤으니까. 오, 내 핸드폰 물에 빠진 것 같아. 기다려봐. 너 먼저 내가 빼줄게. 잠깐만. 일단, 제가 잡은, 예, 요거는요, 민어는 요걸로 잡았어요. 이거 slow sinking거든요. Play bait. 예, 플레이 베이트. 요 세 개 나왔고요. Slow sinking일 거예요. 예, 6호 slow sinking. 와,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아, 좋다. 사이즈 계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를 재보자. 자, 사이즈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윗입부터 재고 아랫입부터 일단 재자. 0에서 허리 쫙 피고 0에서 딱 40 나옵니다. 오씨, 딱 40. 잠깐만, 40 넘겠는데? 다시 똑바로 재야 되는데? 그래서 쏴. 한번 40 재볼게. 똑바로 재줄게. 형, 기다려. 42 나옵니다. 42. 42. 사자 했다, 상구. 아, 상구 사자 했다. 아. 네, 여러분. 개그맨 이상구의 수렵생활 구가리 TV 이상구입니다. 지금요, 여기는 주천에 와 있습니다. 주천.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고, 저 앞에 물줄기 흘러 내려와서 또 여울 지는데, 저 한목에, 예, 여울이 물이 도는 저 지역 있죠? 저 지역에 지금 어떤 아저씨가 한 명 앉아있는데, 쏘가리 싸부. 아, 저 형 저기서 뭐하냐. 일단 뭐 내려가 보자. 아, 오늘 쏘가리 킬링하고 싶다. 오늘 역시 그냥 잠깐 짬나가러 온 거기 때문에 그냥 고프로를 가슴에다 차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 부분, 요 라인에서 제가 또 기분 좋은 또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밤에 또 사자를 꺼낸 그 물줄기인데 더 위에요. 거기는 상류인데 거기는 좀 더 내려왔습니다. 일단 한번 가슴팍에다 고프로를 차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이런 데는 어때? 여기서 물이 이렇게 여울이 물이 계속 흐르잖아. 그럼 가다가 오른쪽으로 빠지는 여기 경계선 있잖아. 여기 연안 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흐르면 가다가 여기 오른쪽에 연안 쪽에는 물이 죽으면서 벙벙해지잖아.
그지?
저런 데는 어때?
괜찮지? 올라오면서 쉬는 자리들이야. 양옆으로.
또 여울,
그러니까 여울이 길면 한 방에 못 치고 올라간단 말이야. 그럼 얘네가 올라오다가 지네가 쉴 자리들을 찾아가지고 쉰단 말이야. 쉬면서 먹이 활동하고 또 올라오고.
뭐 잡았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뭐지? 쏘가리네? 쏘가리. 꺽신 줄 알았다.
요즘에 꽝 없다 나. 그지? 요즘에 꽝이 없어. 좋다. 사이즈는 안 되는데? 아닌데? 모르겠다.
사이즈 괜찮은데 왜?
저쪽에 걸린 거 아니야? 아니야, 사이즈 괜찮은 것 같다 이거.
사이즈 괜찮지?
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야, 35, 35.
3자다.
35, 35.
아니야, 2자 후반, 3자 초반이야.
3자, 3자. 아, 예.
그럼 뭐. 야, 여기는 무조건 2미노우만 써야 돼.
진짜 맛있다.
여기는 나는.
어?
여기서 무조건 2 minnow만 써야 돼 나는.
뭐라도?
브라더 피싱. 이게, 사이즈는 Slow sinking.
야, sinking이냐?
사이즈는 30 초반 돼 보이고요. 그래도 뭐 3자를 걸긴 걸었는데, 오, 아, 이 minnow 여기서 4자 건 것도 여자리거든? 그 minnow야. 65 slow sinking Playbait 브라더 피싱 거. 아, 이거 좋네. 아, 했다 했어. 와, 여기랑 나랑 사대가 잘 맞나봐. 여러분, <clears throat> 한 1시간 정도? 예, 1시간 정도 고기에서 했는데 3자 한 마리하고 옆에 형님들은 이제 꺽지 잡고 그다음에 또 나오진 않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1시간만 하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쪽으로 좀 이동해서 이제 카메라 안 켜고 그냥 낚시에 집중을 해서 고기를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은 고기들은 사진으로나마 대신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가리 TV. 아, 오픈 채팅방 들어오세요. 아, 여러분, 제가 여기 와가지고 아까 1시간 정도 해서 이런 게 3자 한 마리 거는 거 보여드리고, 거기 포인트에서 조금 더 와가지고 여기서 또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여기선 좀 많이 잡았어요, 그래도. 그래서 오늘 조과가 여기 한번 비춰주십시오. 아, 기포기 잠깐 빼고, 이 정도 됩니다. 고기를 형님께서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이 형님 차에다가 이렇게. 근데 얘는 엄청 크다. 와, 얘는 사이즈 좋다. 이거는 거의 4자급이네. 오, 이거는 뭐, 네. 이건 제가 잡은 거 아니에요. 네, 같이 형님이 잡으신 건데 엄청 큽니다. 야, 역시 형 여기 좋긴 좋다, 주천이.
그렇지.
아, 그래서 오늘 총 잡은 고기들이, 아, 이거 뭐, 이거는 거의 덩어리급이다. 진짜 엄청 좋다. 이거랑 4자랑 3자 2마리. 제가 3자 2마리, 2자 1마리 했어요. 예. 제가요, 여러분, <clears throat> 카메라 들고 찍어주신 분이 사부님인데, 아, 근데 사부님 요만한 거 한 마리 잡았어. 예. 아, 제가 다 잡았죠, 뭐. 형이랑 해가지고. 예. 아니, 담배만 계속 피잖아, 지금. 예. 호랑이 새끼를 키웠죠. 호랑이 새끼를 키웠어. 아무튼 여러분, 제가 야간에 이렇게 방송하는 것도 가끔은 이렇게 재밌지만 웬만하면 야간에 방송 안 하려고 합니다. 예, 주간에 여러분들께 좀 밝은 모습으로 또 밝은 낚시 공간, 예, 깨끗한 낚시 좀 더 열심히 쏘가리 시즌이 끝날 때까지, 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가리 TV 감사합니다.